So tonight, I am issuing a stay home order to fight this virus. This is Washington's stay home, stay healthy order. This includes a ban on all gatherings and closures of many businesses. About the COVID-19 pandemic. This is a pandemic that threatens to overwhelm our society. This is a human tragedy on a scale we cannot yet project.
펀 인 아메리카 Claire와 에릭의 맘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하게 지금 저희 워싱턴주의 지금 코로나 상황이 너무 이제 나쁘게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그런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워싱턴 주지사가 어제 저녁에 그 홈스테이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모든 상점, 레스토랑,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다 문을 닫으라고 명령을 내리고, 저는 그 차 registration 하는 거를 여태까지 미루고 있었는데 이게 3월 말이 만기이다 보니까 지금 빨리 지금 혹시 거기도 문을 닫을까봐 지금 부랴부랴 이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애들을 집에 놓을 수가 없어서 이제 애들도 같이 가는 중이에요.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Hi guys! We're going for a drive.
차 등록하는 곳에 도착했는데 차들이 꽤 많이 보이네요. 차 등록하는 사무실 문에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2명이라고 써 있습니다. 사무실 안 직원 책상 앞에 의자가 있어서 고객과 직원과의 거리를 일정하게 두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차를 등록을 하고 왔는데 그 등록하는 오피스에서 2명까지만 들어올 수 있다고 그렇게 이제 써 있고요. 그리고 제한을 하고 있고, 그 일하는 사람 앞에 그 책상 데스크 앞에 의자를 하나를 두어가지고 거기만큼 접근을 못하도록, 그 일하는 사람 너무 가까이 접근을 못하도록 좀 거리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일하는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오늘 이제 문을 닫을 것 같으냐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할지 상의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다른 근황, 다른 곳 상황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좀 이따 봬요. 제가 월마트 상황이 어떤지 지금 한번 보러 왔어요. 지금 주차장에는 보니까 차가 꽤 많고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께 상황이 어떤지 보고를 해드릴게요. 캔 종류가 있는 선반인데요. 선반이 많이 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월마트 여러 선반에서 볼 수 있는 안내문인데요. 커뮤니티 전체를 위해 개인당 살 수 있는 물건의 수를 제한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컵 종류의 음식 선반인데 여기도 역시 선반이 많이 비었습니다. 빈 선반에 직원들이 열심히 물건들을 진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박스 음식 선반인데 여기는 선반이 거의 비었습니다. 이 선반들은 아기 분유 진열해 놓는 선반인데요. 물건이 하나도 없네요. 이 선반 상품들은 개인당 한 개씩만 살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지 진열해 놓는 선반인데요. 선반이 거의 비었죠? 세제 선반도 거의 비었습니다. 제가 지금 월마트에 왔는데요. 보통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이렇게 월마트가 바쁘지가 않은데 사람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지금 베이비 아기들 분유 선반인데 분유 선반이 비었고요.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사는지 현상은 정말 처음 보네요. 네, 제가 여기 한 2분 정도 있었는데 사람들 아기 분유를 사러 왔다가 그냥 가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저기 위쪽 선반에 지금 애기 baby wipe 조금 몇 개 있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지금 없어질까봐 다 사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집 동네에 있는 맥도날드인데 맥도날드가 영업을 할까요? 출입문에 있는 안내문에 안에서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고 드라이브 스루에서만 음식을 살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주로 가는 음식점인데요. 출입문에 있는 안내문을 보니 음식점은 벌써 일주일 전에 문을 닫았고요. 그 대신 음식을 배달해 준다고 합니다.
3월 23일 현재 워싱턴주에서는 100여 명의 사람들이 코로나로 사망하였으며 2,000명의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고 1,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확진은 안 되었으나 코로나에 감염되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워싱턴 주 정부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사상자의 숫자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더 이상의 사상자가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 주지사가 어제 홈스테이 오더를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Easter까지, 즉 4월 12일까지 모든 코로나 상황을 종료하려는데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때까지 코로나 상황이 종료되길 기대해보며 코로나를 없애려는 정부의 노력에 응원하고 동참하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